오늘은 사도행전 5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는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네, 오늘 본문은 이 죽음이라고 하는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 부부가 3시간 차이를 두고 사람들 앞에서 함께 시간차를 두고 죽은 것은 최초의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만큼 그 일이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의 큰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오늘 그 죽음이 의미하는 바, 그것이 왜 발생했고 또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이 죽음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부부가 먼저 남편이, 그리고 후에는 3시간 이후에는 아내가 동시에 한날에 죽는 불행한 사건이 발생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여기까지는 이제 5장 이전까지는 참 부활의 주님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3,000명, 5,000명, 천하 각국에 모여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부활의 주로, 생명의 주로 믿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참 좋은 징조인데요. 그러나 한껏 이렇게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가 갑자기 충격적인 이 두 부부의, 한 부부의 죽음으로 큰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사랑으로 성령 충만했고요. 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여기까지 이렇게 교회가 어려운 가운데에 탄생이 되고 또 서로 사랑으로 충만했는데, 오늘 앞서 4장에서 보면은 그런 일들로 있어서 뭐 어려움이 있어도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의 결의로 말미암아 그들을 가둬 놓았을 때도 성도들은 동요하지 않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또 성도들은 한마음과 한뜻으로 서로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자기의 재물이라고 여기지 않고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가난한 사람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서로 나눠 쓰는 그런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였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두 부부, 이 두 사람의 죽음을 통해서 참 지금까지의 좋았던 징조들이 하루아침에 그렇게 좀 찬물을 끼얹은 듯한 그런 충격적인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 죽게 된 이유를 오늘 성경 본문은 성령을 속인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교회에서 사람과 하나님을 속인 이 죄로 말미암아 최초의 한 부부가 한날에 죽게 되는 사건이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소개되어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 죄의 죽음의 원인을 베드로가 이렇게 말을 하죠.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마음에 사탄이 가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죽음은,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이 부부의 죽음은 성령을 속인 것, 즉 거짓, 속임, 위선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 땅의 소유를 일부 감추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즉사해야 할 정도로 과중했느냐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지만, 그러나 그 이면에는 거짓말을 했다고 해서 또는 일부만을, 소유의 일부만을 바쳤다고 해서 그렇게 크게 죽음으로 연결된 것이라기보다는 그보다 더 큰 의미가 있어서 이 누가는 이 부부의 죽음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눈치챌 수가 있습니다. 소유의 땅 일부만 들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속인 것, 즉 성전에서 하나님을 속인 것 때문에 이들이 이 한날 한시에 동시에 죽음을 맞이하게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 성령을 속인 것, 그리고 주의 영을, 9절에는 주의 영을 시험하였다라고 했는데, 성령을 속인 것하고 주의 영을 시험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 죽음의 원인으로 오늘 본문은 밝히고 있는데, 유례없는 것이죠. 유례없는 죽음인데, 이 일로 성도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느냐면요, 11절에 보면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그전에는 두려워도 담대하게 부활의 주님, 생명의 예수님을 통해서 서로 두려움을 이겨내고 또 담대하고 또 서로 사랑으로 충만했는데, 그러나 지금은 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경계가 된 거예요. 경고와 경계가 된 거죠. 아, 무슨 큰 일이 일어났구나. 우리도 자칫하면 저렇게 되는 것 아니야? 이렇게 분위기가 아주 냉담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됐는데요. 그럼에도 이 누가가 오늘 본문을 소개하는 것은 어떠한 교훈을 주고자, 초대교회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러나 교회는 이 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놀라게 되었다. 그리고 또 교회는 이래야 되고 또 교회에 속한 성도들은 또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우리가 알아야 될 반드시 필요한 교훈을 오늘 주고자 오늘 이 두 부부의 한 부부, 이 두 사람의 죽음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부부의 죽음 사건은 무엇을 교훈하고 있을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로 저는 생각해 볼 수 있다고 그렇게 여겨집니다. 첫 번째는 교회는 거룩한 성전과 같다는 것이에요. 사실 이 구약은 성전을 매우 중요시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 성전이야말로 범접할 수 없는 거룩함의 장소였고, 또 성전의 물건 또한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허락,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설명 없이 만들어지거나 또 만져지거나 제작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 또 거기에 봉사하는 모든 사람도 철저하게 거룩을 신경을 써야 했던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뭐 그러한 거룩의 성전이 거룩하다고 하는 실질적인 예는 많죠. 예를 들어 다윗이 그 다윗성의 법궤를 그 아비나답의 집에 머물고 있는 이 법궤를 옮겨오려고 했을 때요, 새 수레를 준비하고 제사장들이 메어야 되는데 수레가 새 거여서 그렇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운반 수단으로 사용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하튼 이 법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한 사람들 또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 운반을 해야 되는데, 다윗은 그것에 대해 미처 세밀하게 그 파악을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 법궤를 제사장의 어깨가 아니라 새 수레에 메고 오려고 하다가 뭐 아비나답의 집에서 그 아비나답의 아들 중 한 명이 죽게 되는, 그 웃사라고 하는 아들이 죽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나곤의 타작마당에 아비나답의 집에서 수레를 싣고 오다가 나곤의 타작마당에서 소가 뛴 거예요. 그러니 뭐 사람이 눈에 법궤가 흔들릴 것 같으니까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가 법궤를 손으로 잡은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옳은 행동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죽게 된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그가 잘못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궤를 손으로 만져서는 안 되는데 만졌다라고 하는 것. 잘못을 하나님은 이렇게 지적하고 있는 것이고요. 때문에 또 성전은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곳이죠. 그래서 오직 대제사장만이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허락하에 들어가는 것이고, 들어갈 때도 그가 어찌 됐는지 생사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방울을 매달아야 하고 또 철저하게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이후에 예방조치를 하고 들어가야 했는데요. 또한 거기에서 성전에서 분향을 할 때도 다른 불을 드리면 안 되는 상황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정해주지 않은 다른 불로, 임의적인 불로 분향을 하다가 그를 하나님께서 또 치신 일이 있습니다. 그게 사무엘상 2장 22절에서 25절 말씀인데요. 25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이게 제가 잘못 읽었네요. 이 내용을 보면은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그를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라고 하는 말씀. 예, 그렇습니다. 예, 사무엘상 그 2장 25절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제사장도 다른 함부로 또 법궤를 만져서도 안 되고 다른 불로 분향해서도 안 되는 이러한 잘못을 하나님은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역대하 26장에 보면은요, 왕이라 할지라도 대사장의 직분을 대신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나 유다왕 웃시야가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이 성소에 들어가게 되었고요. 또 자신이 지성소를 침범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진노하셔서 그가 육체에 나병이 든, 문둥병이 든 그러한 형벌을 받게 된 것을 우리가 역대하 26장 16절로 19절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성전이라고 하는 것, 구약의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요, 생명이 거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초대 예루살렘 교회도 사실은 구약의 성전의 모양을 갖추진 않았지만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성전에 있는 사람들로 여겨졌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성전에 이렇게 거룩하지 않고 순결하지 않은 불순물이 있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경고하고 또 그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두 사람의 한 이 부부의 죽음을 통해서 가르쳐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성전, 즉 교회는 거룩한 곳이고 또 거짓이라는 불순물이 들어서는 세워져서는 그런 사람들로 형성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까지의 그 성령의 역사를 따라 이것은 중차대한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경고하고 교훈하기 위해서 이 죽음 사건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죽음을 맞이한 아나니아 삽비라는요, 우리가 죽음의 원인을 알고 있듯이 성령을 속인 것, 또 사탄이 마음에 가득하게 된 것, 또 사탄이 시험을 받아서 사탄으로부터 시험을 받아서 이런 범죄를 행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요, 성령 하나님을 따르는 것뿐만 아니라 사탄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지 않도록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깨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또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왜 이 죽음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을까? 첫 번째는 이 교회야말로 거룩한 곳이다 라고 하는 것을 교훈하기 위한 것이라고 하면, 두 번째는 또 교회의 성전에 모여있는 사람들 또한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자 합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사탄이 속이고 또 사탄의 특징인 이 거짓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은혜를 따라서 또 하나님의 속성을 따라서 거짓이 아닌 정직을 추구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이 죽음을 통해서 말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부부의 이야기는요, 그저 그냥 거짓말을 해서 그리고 또는 이 자신의 소유를 전부 드린다고 하고 그것을 파기하고 일부만 드리고 또 전부 드린 것처럼 위선을 떨면 죽는다, 이것을 말하고자 함이 아니에요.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이미 다 엄청난 사람들이 이 죽음에 직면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거짓을 행하지 않을 때가 없죠. 또 위선을 떨지 않을 때도 없죠. 단지 거짓과 위선을 지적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겁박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이 뭐 다는 아니겠습니다만 이렇게 겁박을 주면서 행하는 사람들, 신앙생활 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그렇게 주장하는 교회도 있죠. 그러나 그것을 말하기보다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영으로 새롭게 새 생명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이루었다고 하면 그 사람들이야말로 이제 이 모인 사람들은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성도의 삶에 대해서 교회의 성도된 마땅한 도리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거룩한 곳에 모인 사람들은 거룩한 백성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그 원형이자 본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초대교회로 돌아가자고 하는데 그 이면에는 사실 뭐 3,000명, 5,000명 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외형적인 성장을 그렇게 따라하고자 또 그것을 꿈꾸는 그러한 생각 가운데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외형적인 것을 크기를 보는 것이죠. 그러나 정작 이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말에는 오늘 이 교회의 원형, 본질, 교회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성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그에 따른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하구나, 마땅해야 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유사한 사건이 구약에도 있었죠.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이제 인도하시기 위해서 정복 사건을 벌이시는데 거기에 여호수아를 필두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하나하나 점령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처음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 여리고성, 그 엄청난 큰 견고한 성을 이중벽으로 되어 있는 성을 오로지 침묵과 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함으로 여리고성을 함성으로 또 순종함으로 얻게 되죠. 그런데 그 이후에 벌어진 여리고성과 비교해도 엄청난 이 작은 아이성이라고 하는 전투에서는요, 아주 36명이라고 하는 사람이 철저하게 죽음을 당합니다. 그 사건의 원인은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여리고성의 모든 물건을 하나님께서 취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명령을 어긴 거예요. 그래서 자신 임의대로 노략한 물건 중에 아름다운 외투 한 벌, 그리고 은 200세겔, 그리고 이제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뭐 옷과 은과 금덩이를 보고 탐내어서 가져갔다, 숨겼던 것이죠. 그리고 아무런 일을 안 한 것처럼 이렇게 속인, 하나님을 속인 것에 대해서 아간의 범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36명이라고 하는 목숨을 빼앗기게 되었고, 또 이들은 철저하게 그 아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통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히게 되는, 36명이 죽었다고 하면은 본인들의 죽음도 이제 곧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러한 절망 속에 빠지게 된 것이죠. 이러한 일들이 마치 오늘 신약 성경에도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부부에게 비롯되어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성전의 거룩을 중요하게 여기심과 같이 성전에 모인 사람들의 삶의 모습, 마음가짐, 그 거짓이 아닌 정직을 하나님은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성령의 사람들은요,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힘쓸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어떻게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어떻게든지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을 호도하고 또 속이고 또 그렇게 사로잡기 위해서 거짓이라고 하는, 모사라고 하는, 모략이라고 하는 그런 수단과 방법을 쓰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빠져들게 되면 오늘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그러한 없어서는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사탄은 거짓의 아버지지만 우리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정직의 아버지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요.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과 속성을 따라서 이 거룩과 정직에 우선순위를 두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최초의 부부의 죽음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자 누가가 의도적으로 이 이야기를 기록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냐 아니면 죽음이냐, 그것은 바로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냐 아니면 사탄의 마음이 이끌려 그렇게 실패한 인생을 살게 될 것이냐. 그러한 면에서 오늘 우리들은 성령에 사로잡히는 거룩한 사람일 뿐만 아니라 정직을 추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래전 이야기인데요. 2001년 고대 신문에 창간 54주년을 맞이해서요, 그 조사를 좀 한 게 있어요. 고대생 259명하고 7개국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여러 문항 중에 이런 문항이 있었다고 합니다. 정직하고 착하면 성공한다. 예, 아니요. 이 정직하고 착하면 성공한다라고 하는 이 예, 아니요라고 하는 대답 중에 아니요라고 하는 대답이 80.2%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직하면 그리고 착하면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요라고 대답을 했다고 하는 것을 보면은 실패한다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요즘 다시 조사해 보면 어떨까요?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을 것 같아요. 정직하면 착하면 성공한다? 아니다. 실패한다. 당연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지 않죠. 늘 우리는 우리의 정직이, 우리의 거룩이 우리의 자존심으로 생각, 내가 그것 아니면은 살 수 없다라고 하는 지켜야 될 최후의 보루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거룩과 정직을 날마다 하나님의 영으로 부어달라고 그렇게 늘 기도하고 또 간구해야 될 줄로, 그것이 바로 성령의 사람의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AD 4세기에 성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어머니 모니카는 그 탕자였던 아들 어거스틴을 하나님 눈물의 기도로 돌아오게 한 것으로 유명한 사람이죠. 근데 이 어머니 모니카의 그 눈물의 기도도 더 중요하지만 그의 아버지 어거스틴의 아버지에 관한 일화가 있어요. 정직에 관한 일화인데요. 그 아버지 패트리커스가 더 위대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인데, 먼 길을 여행하기 하기에 떠나는 그 남편을 위해서 어머니, 그 아내인 모니카가, 어거스틴 어머니 모니카가 패트리커스에게 여정길에 필요한 그 여비로 사용하라고 이제 동전을 이제 여비를 좀 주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 속옷 안깃에다가는 혹시라도 모르니까 금 덩어리, 뭐 금 몇 돈을 이제 넣어줬다고 해요. 혹시 비상금으로 돈이 떨어지거든 쓰십시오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여행을 패트리커스가 하게 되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길 가다가 여정을 가다가 도적대를 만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도적대로부터 이제 모든 걸 다 빼앗기게 됐죠. 사사히 지어서 이제 돈을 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뭐 탁탁 만져보면은 뭐 걸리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자기 있는 돈이 다 드러나서 빼앗기게 되는 일이 있었는데요. 그러고서 목숨만은 살려줘서 이제 가던 길을 계속 가게 되었는데, 가다가 보니까 자기 아내가 자기 속옷에 금 몇 돈을 넣어준 것이 생각난 거예요. 우리 같으면은 생각나면은 더 빨리 도망갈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이 생각나서 다시 도적대에게 돌아와 가지고 산적에게 돌아가서 자신의 몸에서 찾지 못했던 금덩이가 금 몇 돈이 있는 것을 내가 뒤늦게 알아서 내가 거짓말을 한 것을 뉘우치고 당신들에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라고 하면서 금 몇 돈을 찾은 것을 이 산적대, 도적대에게 꺼내 주었다라고 합니다. 아까는 가진 걸 모두 드린 줄 알았는데 가다가 이렇게 생각이 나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좀 천연덕스럽게 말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산적 두목이 어땠을까요?
참 기가 막힌 산적 생활하면서 도적 생활하면서 너 같은 놈은 처음 봤다 라고 하면서 호탕하게 웃으면서 그러나 내가 이 산적 생활하면서 너 같은 놈을 처음 봤는데 참 이거 아까 거 뺏은 것까지 다 너에게 도로 줄 테니까 잘 가거라, 이런 말을 이 패트리커스라고 하는 어거스틴의 아버지이자 모니카의 남편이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참 이게 과연 사실일까 할 정도로 놀라운 사건인데요. 이 정도로 우리에게 있어서 이 정직, 이 거룩은 우리의 자존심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암암리에 생각해보면 정직하면 손해본다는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러한 이 성령의 사탄의 음성보다도 정직하면 좋다, 정직하면 죽는 것보다 산다 라고 하는 이 소리에 더 귀를 기울여야 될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의 이런 거룩한 성전 공동체인 사람들이 바로 얼마나 이 거룩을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지, 또 영적인 불순물들이 들어왔을 때에 빨리 제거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의도적으로 이 누가는 우리에게 교훈하고자 아나니아 삽비라의 죽음 사건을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죽음을 보면서 교회는 성령의 전이다. 또 성령 공동체로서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거룩과 정직을, 거룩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교회의 원인, 본질은 외형과 크기가 아니라 내용에 있다라고 하는 것들, 이것을 내세우고 또 이것을 통해서 오늘 마지막 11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제는 좀 더 다른 사람들을 크게 두렵게 하는, 아 정말로 못 말릴 사람이야 라고 하는 반대급부적인 그런 놀라움을 일으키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